또한 이러한 세상에서의 무시함보다 저는 더 또 가슴이 아팠던 것이 무엇이냐? 때로는 이 교회 안에서 마주해야 했던 또 다른 시선들이에요. 어떤 분들은 저희 아버지 면전에서 저희 가족들이 다 있는데, 야, 어디 감히 장애인이 목사를 하려고 해? 구약에서도 장애인은 제사장이 될 수 없었어. 거룩한 직분을 더럽히지 마. 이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양 그 칼자루를 막 휘두르는데 가슴이 미어 터지더라고요. 그 차가운 말들이 오갈 때 저희 가족은 아버지 옆에서 그 모든 순간순간들을 함께 견뎌야 했습니다. 하루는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아버님께 여쭈어봤어요. 아버님, 저는 이런 말들이 너무 속상하고 너무 사실 제 가슴을 아프게 하고요. 제 마음이 상처로 남아요. 아버지는 정말 괜찮으신 거예요. 그러자 저희 아버지께서 아직도 잊지 못해요. 늘 그러하셨듯이 웃으시면서, 온화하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금부야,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그게 정말 중요할까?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잖아. 주님이 내 이름을 잊지 않으시고 그분의 가슴과 그분의 어깨에 나를 품고 계시는데 그거면 된 거야. 그게 전부인 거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제 아버지는 세상의 그 어떤 시선 가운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셨습니다. 왜냐? 자신의 가치가 세상의 평가에 있지 아니하고 자신을 보석처럼 품으시고 능력으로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에 있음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바로 세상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가는 저 하늘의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.